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영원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요, 어, 비가 많이 오죠. 지금 며칠 동안 계속 비가 내리고 있어요. 무슨 가을에 이렇게 가을비가 많이 오는지 모르겠어요. 음, 오늘은 제가 요거를, 요 화분을 제가 선물을 받았어요. 아, 신비의 다육정원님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아, 여기다가 뭐를 심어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요게 제가 사각분에다가 심어줬어요. 휴밀리스를 사각분에다가 채워줬는데, 심어줬는데 요거를 요쪽으로 옮기고요. 요거는 리톱스, 제가 꿈의 다육에서 리톱스를 제가 요거를 있던 거를, 저한테 있던 거는 이제 팔고 <laughs> 또 요게 이렇게 이뻐 보이더라고요. 파란색 요런 게 좀 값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선물을 받아왔어요. 그래서 리톱스를 심어주려고 한답니다. 그래서 요거를 휴밀리스를 여기다 심어주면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사를 깔고요. 아, 저도 이제 영양제를 한번 써봐야 되겠어요. <laughs> 저도 영양제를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안 써봤는데 이제 써봐야 목초액 같은 거 써봤어요. 근데 이거를 한번 시켜봤답니다. 근데 요게 좀 비싸더라고요, 가격이. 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시켜봤고요. 이거 휴밀리스를 제가 이제 거리대에서 비를 맞고 있었어요, 얘가. 근데 뽑아서, 리톱스 종류는 좀 깊어야 되니까 아이들이. 음. 근데 확실히 진짜 이거 국민은 무르고 군생들은 갈라지고 하잖아요, 분갈이 할 때 되면. 근데 창을 키우면 확실히 편하기는 편해요, 창만 키우면. 근데 창도 자리가 있어서 크게 키우면 진짜 멋스러, 멋스럽죠. 근데 자리가 넓지가 않으니까 창을 크게 키우지를 못하겠어요. 그래서 이 휴밀리스를 한번 심어 볼 건데 벌써 이렇게 하엽이 분갈이 해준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하엽이 있네요. 뿌리는 잘 나오고 있네요.
얘네는 자구를 참 많이 내주지요. 자구를 많이 내준답니다. 요런데 이렇게 하엽을 이렇게 띄다 보면 국민이들은 네, 손이 좀 많이 가요. 근데 이쁜 거는 국민이가 더 이쁘죠. 창을 잘 모르니까, 창을 아시는 분들은 매혹의 창에 빠지는데, 저 같은 경우는 창, 창을 아직 확실히 잘 모르니까 저렴한 아이들 몇 개 사서 네, 키우는 거죠. 여기다가 이렇게 딱 심어주면은 딱 맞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다른 데서 산 거를 봤나 봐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신비의 다육정원님이 요런 거 좋아할 것 같다고 요거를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요것도 꽤 비싼 화분이죠. 사이즈도 적당하고 예뻐요, 화분이. 그, 그분이 화분을 좀 저렴하게 파시죠. 여기서 이제 자구가 뿜뿜 나오면 그럼 내년에는 더 큰 데로 옮겨줘야 되겠죠. 저는 이렇게 분갈이 할 때 여기다가 깔고 해야 되는데 저는 맨날 그냥 한답니다. 잊어먹고. 물레도 있는데 물레도 안 쓰고 이렇게 맨날 잊어먹어요. <laughs> 이런 거 쓰면은 깔끔하고 좋은데.
아이들이 뿌리가 건강하면 다 건강하죠. 저도 한번 영양제를, 저는 뭐 집에서 기를 때는 영양제고 그 살충제 뭐 이런 거를 안 해요. 한 번도 안 써봤어요, 그런 거를. 네. 근데 키핑장에서는 이제 써야 되겠죠? 여러 아이들이 있으니까 써야 되는데, 집에서는 우리 아이만 딱 있으니까 저는 아직 깍지벌레라는 걸 몰라요. 음. 깍지벌레라는 건 아직 모르고 살았어요. 근데 깍지벌레 한번 걸리면 아이들 고생하니까 요새는 이제 다육이를 산다든가 그러면 미리 예방 차원에서 먼저 뽑아서 네, 확인을 하고 아이들을 그렇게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심었네요. 예쁘죠? 사이즈가 딱이네요, 아주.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 리톱스를 심을 건데, 여기도 심고 아이들 좀 크라고 <clears throat> 크게 키울 것 같아요. 크게 키워야 될 것 같아서 여기다가 한번 심어봐야 되겠어요. 심는 데까지 심고 모자라면은 또 다른 데다 심고 해야 되겠어요. 모자라진 않을 것 같은데. 아, 요즘 아이들이 한참 꽃대를 올리고 예쁘죠? 리톱스도 그렇고.
저는 여기 그러니까 리톱스 흙이 따로 있는데 저는 이걸로 그냥 쓰려고 해요. 음, 먼지가 많이 나네요. 그러니까 다육맘들은 시집 보내고 또 사고 시집 보내고 또 사고 그러죠. 아, 이것도 흙이 제가 금방 뽑았던 거라 다른 분갈이를 좀 했었거든요. 비를 맞아가지고 지금 얘가 좀 축축해요. 근데 이 아이를 써야 되겠어요. 아, 생각을 잘못했네. 또 영양제를 안 넣었네요. <laughs> 음. 이렇게 진짜 영양제를 써보고 이게 괜찮으면 괜찮다, 아이들이 되게 잘 자란다 그러면 네, 진짜 이걸로 한번 써봐야 되겠어요. 어, 비가 왜 이렇게 많이 오는지 모르겠어요. 아이들 지금 계속 비를 맞고 있는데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네요. 정신 없으니까 좀 치우고요. 이 조그만 데서 이렇게나 많이 잘 자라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음, 조금만 돌릴까요? 이렇게. 얘네들이 지금 다 피티모스에 심겨져 가지고 근데 얘네들이 이제 그 꽃을 피운다든가 그럴 때는 분갈이를 해주는 게 아니래요. 근데 얘는 지금 꽃을 안 피우고 있으니까 분갈이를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뿌리가 엄청 실하네요. 이 조그만 데서 엄청 여러 개가 났네요. 이런 조그만 화분에서 <laughs> 세상에나 이렇게나 많이. 근데 이것들이 꽃 피면 너무 예쁘죠. 얘는 좀 듬성듬성 심어야지 너무 딱딱 붙여놓으면은 다육이 안 키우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죠? 아, 저 콩알만한 게 왜 이렇게 비싸 그러시는데, 이거는 좀 비싸, 저거 좀 리톱스가 큰 거예요. 적은 건 아니랍니다. 이것만 전문적으로 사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 아프리카 식물 같은 거 요런 거 그런 것만 전문적으로 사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저께도 그 꿈의 다육 촬영하는데 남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신기한 것만 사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육이를 좋아하시냐 그랬더니 다육이를 엄청 집에 어마어마하게 많대요. 그래서 아프리카 식물 같은 거 요런 거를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좋아하시는 분들은 남자분들도 이런 거를 많이 키우시죠.
남자분들도 이런 거를 많이 키우시더라고요. 특별한 거, 요런 거, 좀 특이하게 생긴 거, 요런 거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우리 아파트 단지에도 어, 할아버지도 아니시고 좀 연세가 젊으신데 이런 걸 찾으시더라고요. 좀 특이한 거를 찾으시는데 어, 그런 거를 지금 구할 수가 없대요. 화원에다가 얘기하니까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은 안 나온다 그래요. 남자분들도 이런 거를 되게 잘 키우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꽃이 피어주면 얼마나 이쁠까요? 근데 여기 위에다가 마사를 좀 색상 있는 걸로 덮어주면은 더 예쁜데, 더 예쁜데 할 수가 없네요. 마사가 없어서. 음. 색깔 있는 걸로 해주면 더 예쁜데. 재활용, 재활용이죠. 그리고 또 요거 리토스만 키우시는 분들은 요것만 키우시니까, 네, 요것만 전문적으로 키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요즘 다육이 안 키우시는 분들이 다육이 키우는 거 보고 다육이가 되게 매력이 있다고 해요. 키워보면은 진짜 한번 빠지면 다육이 키우는 게 너무 재밌답니다. 죽기도 하고 물론 그랬지만은 또 가을에 예뻐지는 거 보면 또 사기도 하고, 그래서 다육맘들이 자꾸 다육이를 사기도 하고 새로운 분들이 다육이를 또 시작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안 움직이게끔 이렇게 해놓으면 네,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있던 것도 시집 보내고 또 선물을 받고 그러네요. 이거 좀 정리 좀 하고 올게요. 네, 요렇게 해서 끝났답니다. 분갈이가. 근데 요 화분이 너무 예쁘네요. 저는 이렇게 화려한 게 좋은데 진짜 여기 양귀비 꽃이라고 해요. 근데 이렇게 너무 예쁘고 어, 사이즈도 딱 좋네요. 그리고 요거 리톱스도 예, 여기다가 사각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아이들이 자리가 넓어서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리톱스도 요런 건 좀 비싸더라고요, 가격이. 음, 가격이 비싼 게 있고 좀 가격이 저렴한 게 있고, 그리고 요 선이 정확한 게 좋지요. 선이 선명한 게 좋답니다. 리톱스는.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행복한 날 되세요.